국민의힘 국회의원님 나오셔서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국회의원 박정하입니다. 추운 겨울도 가고 새해가 됐습니다. 그리고 흘러 흘러 우리 여기 모여서 3.1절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덕담도 드리기 민망하고 대한독립 만세도 소리 놓아 외치지 못할 정도로 나라가 어수선합니다. 정치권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송구하고 죄송스럽다는 말씀 드립니다. 여기 오늘 장학금을 받으신, 그리고 지금까지 장학금을 받아오셨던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앞으로 잘 이끌어 가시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어지러운 상황도 금방 정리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에 계신 우리 김동건 목사님하고 또 여러분들이 뜻을 모아 힘을 모아 여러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가리라 노력해서 힘을 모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꼭 보답해서 우리 선조가 주었던 것처럼 그보다 더 훌륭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리라 믿습니다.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여러분 곁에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